이명박 전 대통령은 형인 이상득에 대해 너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기에 추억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비운의 삶을 살았다며 막내 동생인 저에게 너도 대학 갈 수 있다고 해서 대학 공부를 했다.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보라고 희망을 줘서 내가 늦게 대학을 갈 수 있었다고 전했다. 이상득은 시월 이십삼일 노환으로 서울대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 향년 팔십구 세의 나이로 별세했다. 천구백삼십오 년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나 해방 이후 가족과 함께 귀국해 경북 포항 동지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육군사관학교 십사 기로 입교했지만 부상으로 중퇴하고 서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코오롱상사 공채 일 기로 입사해 코오롱과 코오롱상사 대표이사를 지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십삼 대 국회의원에 당선된 뒤 십팔 대까지 포항남 울릉 지역구에서 내리 육선을 지냈고 한나라당 사무총장을 거쳐 십칠 대 국회 후반기 국회부의장을 역임했다. 이명박 대통령 집권 당시 모든 게 형으로 통한다는 만사형통이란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정권 실세로 통했다. 이천십일 년 불법 정치자금을 관리한 사실이 드러나자 차기 총선 불출마 선언을 했고 이천십구 년 포스코 비리와 관련해 금품을 수령한 혐의로 일 년 삼 개월 수감되기도 했다.